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모두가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것이죠. 만일 그 믿음이 없는 상태 속에 하나님을 찾는다, 말이 안 되고요. 또 믿음이 없는데 기도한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요소들이 간혹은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 없이 기도하고 믿음 없이 하나님을 찾는, 이것은 하나의 의식화되어진 위선적인 이러한 신앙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늘 말하지만 믿음과 간절함은 특별히 기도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하다. 그것은 믿음이 있어야 기도에 응답이 있기 때문에, 또 간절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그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은, 또 특별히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대상이 누구다? 오직 예수, 오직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느냐는 방법보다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늘 드리는 거잖아요. 내가 기도하는 이 아침에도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내가 누구에게라고 하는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대상은 오직 여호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1절에 보면 다윗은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보호해달라, 변호해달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주의 이름으로 또 주의 힘으로라는 그 기도를 하는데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오직 주께서, 오직 여호와께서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를 지금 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은 시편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자기 도망을 다니는, 피하여 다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지켜주실 이는 오직 여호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또 주의 힘으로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죠. 그 방법 중에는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명예나 권세나 그 힘, 세상의 힘들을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게 나의 도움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러한 부와 명예와 권세가 나를 보호해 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윗은 지금 뭐해? 나를 지금 이 상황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건져주시리는 오직 여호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간절히 도우심을 바라며 기도하는데 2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했어요. 이 하나님께서는 자기 지금 부르짖는 기도를 귀를 기울여 달라, 들어달라라고 할 때 귀를 기울여 달라라고 하는 말은 간절히 지금 사모하는 거예요. 그냥 일상에 하나님 앞에 일상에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상황에서 자기를 건져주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기에 귀를 기울여 들어달라고 말씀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앞에서도 우리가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 굽어 살피신다 그랬잖아요. 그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귀를 기울여 들어주신다. 우리가 찬양 중에 주만 바라볼지라라는 찬양을 하잖아요. 거기에 보면 사춘 여호와께서는 사랑의 귀로 나를 귀를 기울이셔서 내 기도를 들어달라는 그런 간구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오직 여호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하면서 그 간절한 간구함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 말씀입니다. 응답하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앞에 말했던 것처럼 늘 말하는 거지. 이거는 하나님 앞에 기도는 믿음의 기도이면서 동시에 간절함이어야 한다. 그 간절함은 어디서 온다? 믿음에서 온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심을 믿을 때 그 간절함이 거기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귀를 기울이소서, 기도를 들어주소서라고 하는 것은 응답을 기다리는 거잖아. 응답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침마다 오셔서 기도하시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새벽마다 나오셔서 기도하는 그런 게 아니라 다윗 같은 요 기도가 여러분에게 꼭 있어라고 말이에요. 믿음과 간절함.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 주실 거니까. 그러면서 3절에 말합니다. 자기의 형편을 말하는데요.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한 그 사람들이 지금 나를 찾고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 보면 낯선 자라고 말하고 있고 포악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누구냐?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앞장에서 묵상한 것처럼 포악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없다 하는 사람들, 없기를 바라는 사람들. 자기들은 죄인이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니까 그 악이 드러나고 악에 대한 보응이 있으면 안 되겠으니까 그걸 바라는 마음이니 저들은 뭐가 돼? 하나님이 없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 있는 사람들, 단절되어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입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죄사함을 받은 우리들이잖아요. 그로 인하여 우리가 뭐 한 거예요? 다시 거듭난 거예요. 우리가 다시 살아난 거라고 말이에요. 이건 영생이에요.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 그랬잖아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가 하나님과의 단절이 이루어졌고 그것은 곧 우리의 영적인 죽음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러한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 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셨다고 그랬잖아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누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러니까 우린 그렇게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렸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며 가까이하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은 지금 뭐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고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산다는 것이죠. 예, 우리는 그 말씀 뒤에 나오겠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너에게 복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렸어, 회복됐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 열려진 관계를 통하여 가까이 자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간다는 이야기는 뭐가 멀어지는 거예요? 세상과 멀어지는 거예요. 죄와 멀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삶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죄 때문에 죽었던 우리를 다시 죄를 사하시고 살려놓으셨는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나아갈 길이 열렸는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않고 계속 죄 가운데 머물며 살며 세상에 머물러 산다면 이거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의 삶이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가까이, 우리 찬송도 부르는 것처럼 그 가까이 나아가는 삶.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시고 기도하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날마다의 삶이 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전에 나와 예배하러 오실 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그런 생각도 있어야 돼요. 내가 아버지 앞에 나아간다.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는, 가까이 가는 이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에 그 중심 속에서 이루어지는 예배가 하나님께도 기쁨이 되겠죠. 하지만 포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앞에 모시지 않고 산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다윗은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기 앞에 모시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지지 않아 있는 사람들, 저들과는 다른 거예요. 다윗은 살 길이 어디에 있냐? 오직 여호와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다는 거예요. 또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는 거예요. 사울 왕이나 대적자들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아가는, 무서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내 생명 주 여호와의 손에 붙잡혀 있지 저들에 의하여 내 생명이 좌지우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게 기도할 때 우리가 그저 수식어로 사용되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 우리 믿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일에도 한나의 기도를 가지고 말씀을 묵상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신비로운 능력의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도 하나님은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그 수많은 신비로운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성경에 기록되는 많은 사건들이라고 그랬죠. 그 기적들이라고 그랬잖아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여러분 뭐 골리앗을 이기고 히스기야 왕의 전쟁의 승리며 모든 것들이 다 그렇잖아요. 기돈의 300 용사만 데리고 이기게 하시고, 예수님 같은 경우 세상에 죽은 나사로도 살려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시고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단 말이죠. 그 능력으로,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 생명을, 죽은 자를 살려도 내시는, 이게 우리들이 지금 그런 은혜 속에 사는 거다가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내 생명을 붙잡아 주신다는 믿음이 있으니까 골리앗 앞에도 무섭지 않고 싸우러 나갔던 거잖아요. 사울 왕이 자기를 해하려고 했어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죽이지 않잖아요. 하나님께 맡기는 이러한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믿음에도, 여러분의 믿음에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믿음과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보호자, 나의 도움, 나의 힘, <clears throat> 이걸 여러분들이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원수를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 내가 원수 갚을 일 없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야. 그래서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음에도 안 죽인 거잖아요. 그 신하들이 죽이려고 했어도 그러지 말라고 했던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병만 훔쳐오면, 물병만 가져오는데 물병을 침실에서 물병을 씹어올 정도면 잠들어 있는 사울 죽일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 동굴 속에 숨어 있는데 옆에 와서 잠시 잠드는 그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잖아요. 근데 납두잖아요. 왜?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내가 원수 갚는 일 내가 안 해도 돼, 그 말이잖아요. 근데 세상에는 어떻습니까? 원수 갚는 일 내가 해야 돼요. 저 사람이 나를 괴롭혔어, 저 사람이 나를 해했어, 그럼 나도 그 이상으로 해하고 싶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세상에는 복수라는 게 있어요. 원수 갚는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은 그 원수 갚는 일조차 하나님이 한다는 믿음으로 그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교훈이지 않습니까? 로마서 12장에도 말씀하는 것처럼 너희를 핍박하는 자가 있느냐? 그를 위하여 축복하라 그러잖아요. 로마서 14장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는데요. 부끄럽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한다? 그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원수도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의 살고 나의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줄 거니까, 원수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또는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성실함, 이걸 바라보는 것. 하나님이 올바르게 라고 표현하기는 좀 하나님 앞에 그렇습니다만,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아니라 하나님이 알아서 나를 위해서 공의롭게, 정의롭게, 성실하게 다 문제를 풀어주시고 지키고 도우시고 보호해 줄 거라는 확신, 그것 때문에 원수까지도 나는 사랑으로 덮으며 갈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바로 사랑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사랑의 힘을 갖고 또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갖고 세상을 이기고 악을 이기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절에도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낙헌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이 낙헌제는 감사제, 감사의 제사, 감사제에 해당되는 제사인데 왜 내 마음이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가? 감사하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 있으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뭐 절기의 제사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감사할 일이 있어 하나님 앞에 내 생명 지켜주신 하나님, 또 나를 저 포악한 자들로부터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윗은 누리는 거잖아요. 지금 누리는 거잖아요. 그 누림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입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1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 나를 지켜달라고 고백 기도했던 그 간절한 간구처럼 그렇게 주의 이름이 선하시고 그 주의 이름이 하시는 주의 능력으로 나를 지키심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낙헌제의 감사의 제사를 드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감사의 제사를 늘 드려야 되잖아요. 늘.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는 건데 7절에 보면 무엇이 왜 감사한가라는 거예요. 무엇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인 낙헌제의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가 그 말이거든요. 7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주께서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다윗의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확실한 은혜라는 것이죠. 시편 23편에서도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수를 갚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미 다 보응하시고 그 보응하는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예요. 특별히 지금 환난 가운데 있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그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뿐만 아니라 악 원수를 멸하시는 이런 것까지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그것을 감사하고 그래서 낙헌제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말씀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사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삶의 환경 속에 여러분 스스로의 영적인 싸움도 있으실 거고 때로는 환경이, 때로는 사람이, 여러 가지 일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 앞에 다가오는 시간과 모든 일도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때에 여러분이 확고히 가지고 있어야 할 믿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이 확고한 믿음을 가지시고 그 모든 상황들을 다 헤쳐나가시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삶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변함없는 은혜 안에서 건강하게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이른 아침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의 말씀의 그 고백처럼 이제 우리 성도들도 이 아침 오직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 나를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기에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그 중심을 살펴주시고 또한 저들의 마음의 소원 그리고 그 형편을 아시는 주께서 꼭 필요한 은혜가 응답으로 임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구역예배 모임 모일 거요. 또 처야집회 모임도 모이고 또 리더자 공부도 모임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입니다. 아버지께서 은혜가 풍성한 모임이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믿음과 사랑의 교제가 주 안에서 이루어지면서 우리 몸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에 앞장서 나아가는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